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사업이 다시 순항하고 있습니다. 군위와 비교해 혜택이 적다는 이유로 추가 인센티브를 요구하던 의성군이 국방부와 대구시, 경상북도가 제시한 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합의안은 군 부대 정문과 영내 주거시설을 의성군에 우선 배치하고 식품산업클러스터와 통합신공항 관광문화단지 등을 의성군에 조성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28일 통합신공항 부지가 군위 소보, 의성 비안 공동 후보지로 최종 확정됩니다. 오늘 오전에 있었던 브리핑 함께 보시죠.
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새로운 역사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지난 4년간의 인고의 세월을 견뎌낸 통합신공항은 시도민의 간절한 열망 속에 소보 비안으로 최종 이전지 결정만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510만 시도민 모두가 그토록 염원하던 통합신공항은 대구 경북의 미래와 희망을 품고 군위 의성에서 새롭게 시작하게 됩니다. 대구 경북이 대한민국의 중심, 더 나아가 세계 속의 도시로 도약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존경하는 의성군민 여러분, 통합신공항 속에는 의성군수님과 군민들의 눈물과 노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 누구도 가보지 않았던 험로를 지나오면서 묵묵히 견뎌주신 의성군수님과 군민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은 지난달 지역의 미래가 걸린 통합신공항의 무산만은 막고자 사력을 다했습니다. 오직 바라는 건 두 번 다시 없을 기회인 통합신공항을 통해 군위 의성을 포함한 대구 경북이 도약하고 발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과정에 대의를 위해 숨죽이던 5만여 의성 군민들께서 느꼈을 허탈함과 소외감을 충분히 이해하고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느 한 곳도 소외되는 일이 없도록 철저히 챙기겠습니다. 저희는 국민들의 희생과 소중한 뜻을 잊지 않고 새로운 하늘길을 통해 의성군이 상생 발전하는 데 가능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도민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꿨습니다. 통합신공항 부지 선정이 무리라고 할 때 대구 경북은 하나로 똘똘 뭉치는 위대한 힘을 보여줬습니다. 의성군이 대구 경북은 이제 통합신공항을 통해 새로운 미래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앞으로 제대로 된 공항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시도지사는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전력을 다해 시도민께서 주신 사명을 안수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께서도 통합신공항 건설을 위한 여정에 함께 해주시고 다시 한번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구시장 권영진.